안녕하세요, 이지호입니다. 예, 오랜만에 또 뵙네요. 어, 오늘은 어, 차량 정비하는 것 중에 어, 기초 중에 기초라고 할 수 있는 엔진오일을 갈아보려고 합니다. 어, 차 정비에 조금만 관심 있는 사람이면은 어, 가장 쉬운 난이도라고 하는 어, 엔진오일 가는 거죠. 사실 엔진오일 가는 거는 어려워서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귀찮아서 안 하는 분들이 많은데, 어, 저는 오늘 제 차 엔진오일도 직접 갈아볼 겸, 어, 또 제가 엔진오일 가는 경험도 여러분들하고 공유할 겸, 어, 같이 가려고 왔습니다. 준비물은요, 차 용량에 맞는 엔진오일부터 준비하셔야겠죠. 그리고 이거는 그 오일필터 교환할 때 그 잘 뺄 수 있도록 그 집는 집게예요. 월마트에서 한 삼, 사 달러 정도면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드레인 시킬 통이 있습니다. 이렇게만 있으면 뭐 준비는 거의 끝났죠. 어, 그리고 이거는 오일 필터입니다. 그럼 이제 갈아볼까요? 보통 드레인 하면은 밑에서 많이 빼서 오일통이 밑에 드레인 하는 데가 있어서 어, 차를 들어 올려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굳이 안 들어 올려도 할 수 있고요. 근데 그게 좀 귀찮고 그 차랑 바닥 사이가 낮으니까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좀 들어 올리고 싶어 하는데, 뭐 들어 올리는 거 사시면 가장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돈 아까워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벽돌 하나 있는 거에다가 이렇게 바퀴 올려놓고 그냥 물만 이렇게 빼려고, 물이 아니죠, 어, 기름만 그냥 이렇게 빼려고 합니다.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어, 도요타 시에나 차량은요, 그 엔진 드레인 시키는 볼트가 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십사 밀리미터 이렇게 풀르는 걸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도 그 볼트 확인하시고, 어, 풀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들어가 볼까요? 아, 제가 시작하기 전에 말씀 안 드렸는데요. 이거 할 때 손에 기름 묻으니까 장갑 같은 거 끼시고, 기름 안 묻는 장갑 있잖아요. 그걸 끼시고 하면 좋아요. 저는 원래 장갑이 있는 줄 알고 저번에 많이 사놓은 게 있어서 안 샀는데 지금 쓰려고 보니까는 장갑이 없네요. 그냥 손에 묻히고 할 건데 여러분들은 장갑 먼저 준비하셔가지고 기름 안 묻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통 놔두고 위에 볼트 있죠? 이거를 풀르면 되거든요. 이 강하게 조여 있는 것만 풀어주고 나머지는 손으로 풀 거예요. 보이시, 이거 강하게 조여 있는 것만 이렇게 풀어주고 좀 풀려졌네요. 이거 쏟으면 이제 쏟으면 이제 기름 묻을 테니까 쏟으면 이제 기름 묻을 테니까 손으로 얼른 재빠르게 제거해야 되는데 제 될지 모르겠네요.
얼른 빼자. 나와라! 아, 됐습니다. 드레인통이 잘 나왔네요. 이렇게 해서 그 오일이 다 빠질 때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아, 손에 조금 묻었어요. 빨리 뺐는데. <laughs> 여러분들은 장갑 끼십시오.
엔진오일 빠지는 게 어, 금방 빠지긴 하는데 끝에 그 조금씩 잔류로 남는 거 있잖아요. 방울로 똑똑똑똑똑 떨어지는 거, 거기까지 다 빼려고 하니까 이 방울로 떨어지는 게 다 떨어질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리네요. 보실래요? 네, 이 방울로 떨어지는 게 은근히 오래 걸리네요. 한 십 분, 십오 분은 넉넉하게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어, 저 상태 되기 전까지 빠지는 거는 한 일, 이 분 정도에 다 빠졌는데 저 느리게 빠지는 게 좀 걸리긴 하네요. 이제 더 이상은 <laughs> 안 빠질 것 같아요. 이쯤에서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오래 기다렸는데 이 정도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더 이상은 이제 더 안 빠지는 것 같아요. 이제 막아야 될 것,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이 드레인 막았고요. 이제 다시 조여주면 됩니다. 조일 때 유의점은요, 단단하게 조이는데 너무 꽉 조여서 이가 안 나가게 조심해야 돼. 이거 이 나가면 큰일 나겠죠. 엔진오일 새, 새니까. 그러니까 이가 안 나갈 정도만 단단히 조여주면 됩니다. 됐습니다.
차 아래쪽을 같이 봐볼게요.
이렇게 차 아래쪽으로 들어오면 밑에 보시면은 저기 보이세요? 이거? 이게 오일 필터예요. 위에서 보면은 저 커버가 위에 있어가지고 저기 보이시는 저거 있죠? 밑에서 보면 저기 위에 아까 봤던 방열판이고 이게 오일 필터입니다. 이제 저걸 갈아야 돼요.
오일 필터 뺄 때 밑에 오일이 좀 새거든요. 그래서 새지 않게 밑에 이것 좀 받쳐 놓겠습니다. 필터를 뺄게요. 이제 그냥 손으로 빼도 빼지네요.
예, 뺐습니다. 다 쓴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새로 갈 거는 기름을 좀 묻혀줘야 돼요. 그래서 어, 그래야 여기 접착 부위가 미끌미끌하지 않, 미끌미끌하게 이렇게 좀 비벼줍니다. 이렇게 잘 묻었네요. 미끌미끌하게. 그리고 결합시켜주면 돼요. 아, 다 됐어요. 이제 오일을 넣어야 되겠죠? 오일은 뭐 편하게 여기 엔진 열어서 저는 물통 말린 걸로 이렇게 씁니다. 따로 살려면 돈 아깝더라고요. 오일이 다 들어갔는지 이제 확인해 봐야 되겠죠? 얼마만큼 들어갔는지. 적당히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럼 닫을게요.
예, 한국 카센터 서비스가 가끔 좋다고 느끼는 게요. 여기서는 이제 카센터 가서 오일 교환하러 왔다고 엔진오일 교환해 달라고 하면 어, 엔진오일하고 어, 필터만 딱 갈아줘요. 근데 보통 한국에서는 이거 세 가지 갈아주잖아요. 엔진오일도 갈아주고 어, 오일 필터도 갈아주고 어, 에어 필터도 같이 갈아줘요. 근데 어, 여기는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에어필터 안 간 지가 오래돼 가지고 제가 이번에 하면서 어, 에어필터도 같이 이렇게 가려고 사왔습니다. 짜자잔, 이거 이렇게 사왔고요. 어, 에어필터는 앞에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어디서 였는지. 이게 여기가 에어필터가 있는 곳입니다. 시에나는 이거 에어필터 열려면은 여기 나사 하나랑 이 뒤쪽에, 뒤쪽에 나사가 있어요. 여기에 나사 이렇게 하나, 두 개 풀면은 열 수가 있습니다. 열면 안에 에어필터가 보이네요. 이거 이제 빼야 되겠죠?
새 에어필터를 넣겠습니다. 제가 두 손으로 하느라고 찍지를 못했는데 안에다가 이제 끼워 넣었습니다. 이제 나사 두 개 조이면은 끝나겠네요. 네, 혹시 계기판에 엔진오일 갈아야 된다고 표시등이 떴던, 어, 사람들을 위한 팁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랬거든요. 엔진오일을 갈고 나서 이제 그 경고등이 당연히 없어질 줄 알고 엔진에 시동을 걸었는데 여전히 표시등이 남아 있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표시등을 초기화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초기화 시킨 다음에도 등이 들어오면은 문제가 된 거고요. 어, 불이 들어왔는데 엔진오일 갈았어도 불이 안 사라져 있다면 초기화를 시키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MAINT REQD 라고 뜨는 거 있죠? 제 차 같은 경우는 이 표시가, 어, 엔진오일 갈아야 됩니다 라고 하는 표시인데요. 차마다, 어, 다를 수도 있겠다 싶은데 일단 제 차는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럼 비슷한 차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은 이 계기판에 나와 있는 이 마일리지 숫자 있죠? 이거를, 어, 지금까지 차가 다녔던 총 마일리지 숫자로 바꿔주는 거예요. 제 건 지금 trip A라고 해서 다른 걸로 돼 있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한 번 누르고 지금 trip B로 넘어갔네요. 두 번 누르면 오디오라고 나오면서 전체 제가 이 차가 뛰었던 마일리지 숫자가 나옵니다. 이 표시가 나오게 한 뒤에 시동을 끄세요. 끄고 나서 이 버튼을 눌러서 있습니다. 누르고 있는 채로 다시 시동을 켜지 말고요. 켜기 직전에 on 상태 있죠? 여기 보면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락이라고 적혀 있고 에이씨씨라고 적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on이라고 적혀 있고 그 다음에 시동 거는 거 스타트라고 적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on 상태로 이렇게 해주면 이런 표시가 이제 들어와요. 네, 이거 그냥 켜시지 마시고 이제 껐다가 이거를 누르고 있는 채로 이거를 on 상태로 올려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표시가 떠요. 그래서 오, 사, 삼, 이, 일 하고 이렇게 영영영 표시가 나오면 초기화가 된 겁니다. 초기화가 되면 여기 보면은 그 표시가 사라져 있죠. 이런 식으로, 어, 초기화를 한번 시켜주시면은 됩니다. 다른 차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어, 시에나는 이런 방식으로 합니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어, 여러분들이 엔진오일 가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엔진오일은 가장 쉬운 차량 정비라고 하죠. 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요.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어, 제 영상을 계속해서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